내가 꼈잖아.
아, 가격이 뛰는구나.
그냥 팔면 싸지. 라인 잡아달래. 라인 잡아달래. 이게 펀치를 하면 안 미끄러지는 거.
형 왜 이래 잘 막아요?
그냥 공이 다 느려.
다 막았어.
공, 공이 다 느려.
광현이 형, 광현이 형 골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근데 자세히는 못 봤는데 골은 아닌 것 같아.
아,
네, 완전 들어가야 골이라서 어설프게 들어가면
잘 차긴 했는데.
아, 비 맞았어요.
비 맞았어.
솔직히 내가 심판이었으면 골이 했을 것 같아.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나는 나는 골로 봤거든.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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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아, 아깝다.
아, 나 여기 두 개만 들어가면 안 돼.
내가 펀치를 쳐냈잖아.
너무 여유로운 거 아니야?
안 뛰어.
살살. 나이스.
아, 미안, 미안.
나이스 수비.
계속 치고 있잖아. 이거 있어야 돼. 이거 봐봐, 또 들어갔다.
아, 아깝다. 오, 용호 형.
야, 진짜 영규 얼마나 잘 껐으면 영규, 영규가 저렇게 잘 뛰는 거야. 어? 맨날 갈겼네.
신나서 뛰는 거 보이지, 영호 형. 어, 이렇게 덩실덩실. 어?
얼마나 갈겼으면 영호 저렇게 수비 안 했단 말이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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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어, 쏠, 쏠, 쏠. 저기, 저기.
나이스. 나이스 컷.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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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어. 좋다.
나이스.
둘 다 덩치가 좋아가지고.
아, 뭐, 뭐 황소들이요.
<laughs>
아.
와, 저거 태양이 자리 바꿔. 태연아, 용호 형이랑 자리 바꿔.
어, 되게 빠르네. 창래 씨. 창래 씨 되게 빠른데? 창래 씨 되게 빠르네. 자꾸 덤비네. 아이씨.
가운데 가운데
근데 급한 것도 있고 많이 먹은 것도 아니야?
정신아 각 너무 많이 나온 거 아니야?
그지?
같이 같이 뛰었다 뛰었다 뛰었다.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내려와. 영 대 영이야. 영 대 영이야. 영 대 영. 괜찮아. 어, 골대 많이 비어있어. 왜 올라와? 약속된 플레이 아니었어?
잡아.
오, 뭐야 뭐야. 끝까지 끝까지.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이게 마지막 A야? 이지스야?
영 대 영이야. 골대 비었어.
나이스 나이스. 아, 까비.
나이스, 괜찮아.
마음속으로 혼내고 있어, 마음속으로. 그리고
혼내야 다음부터 정신 차리고. 봐봐.
오, 야, 이런 거 나 먹잖아.
이런 거 이런 건 나이스.
여유 있어, 여유 있어. 우리 여유 있어.
어, 괜찮아. 아이, 한 골 어떻게 나. 진짜 무리하지 마.
저런 거 확 때려버리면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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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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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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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여버려! 여버려! 네!
와!
핸드볼 파울, 핸드볼 파울.
야, 우리
에, 핸드볼 파울 적으래요.
세, 세번 남았어 아직.
수비, 수비, 수비 한 명.
나이스. 정식이 이용해, 정식이. 마무리해, 정식아 자신감 있게. 때려, 때려도 돼, 때려도 돼. 그렇지. 아, 나이스 대요.
오, 밀어치기 좋았어.
좋아, 좋아, 좋아. 가까이 받아주세요.
아, 나이스, 나이스.
때려. 좋아. 아, 강훈이 나이스 마무리.
성진이 형 그 마지막 그냥 골이랑.
아, 까비, 까비.
수비, 수비!
해야 돼. 달라고 해, 앞에서 달라고 해. Keep, keep, keep. 근데
용경님 목소리 좀 크신 거 보니까 전승, 전승은 아닌가 본데?
야야야, 뭐하냐?
그렇지.
가, 가, 가.
파울, 파울!
이런 걸 파울 줘야지.
저런 거 파울이죠. 파울, 파울.
교체로 저거를 딱 저거 해줘야 되는데.
저건 파울인데?
어, 이건 파울이지.
재현아, 한 번, 한 번 더 하면 교체다, 너.
교체 얘기 나온다, 대현아.
와, 정식 나이스. 아, 정식이 좋다.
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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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키퍼 없다잉. 키퍼 없다. 몰 때 같이 몰아줘야 돼, 재현아. 반대. 어, 오케이. 아, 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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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 오케이, 나이스.
바로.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가야 돼. 야, 너만 지금 체력이 좋아, 재우야. 어, 이제 천천히 해, 천천히.
잘해 잘해 잘해.
끝까지, 끝까지.
현우 형.
오케이,
아, 코너 코너 코너.
오, 마무리 나이스.
자, 형. 형.
헤이, 심판.
사옥이 형.
슈팅 막으면서 잘못.
마무리.
같이 같이.
야, 나이스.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졸로 가, 졸로 가, 졸로 가야 돼.
나이스.
오. 노파울, 노파울, 노파울. 아, 진짜 노파울, 노파울.
뒤에 줘, 우리가. 뒤에 그냥 골키퍼 붙어줘. 골키퍼 잘해.
우리 거지, 우리 거.
야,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여긴 나만 시끄러운데 여기는 저기는 우리 집중해야 돼, 집중.
감독님 당연한 말씀 계속하게 하지 말고 집중하라고. 집중.
집중하라고.
똑같은 말 계속하게 하지 말고.
집에서 애를 보는 것처럼. 형, 어, 어,
뒤에.
사람 사람 자, 자기 커버 자기 커버.
와,
못해요. 심판 심판. 동점 너무 심해.
A볼 A볼.
재우줘 재우 재우 재우줘. 야, 좋다. 마무리해도 돼. 야, 너 어디? 재우야, 집중해, 집중. 오케이. 잘 막아줘야 돼. 아, 막아줘야 돼.
얼마 안 나 차이.
그렇지. 그렇지. 가자, 출발, 출발.
나이스. 아, 까비.
주고가, 호진이 주고가.
아.
대현아, 교체 한번 하자. 대현아, 교체. 수비 위주로 볼 잘 돌려봐. 막 부담하게 하지 말고.
어, 영대요.
체력 아껴. 한 경기 더 있어.
잘 봤다, 잘 봤다. 아.
그냥 바로 왼쪽, 바로 왼쪽.
가깝네, 가깝네. 좋아, 좋아.
와! 원태야 너무 열심히 하지 마! 다쳐! 와!
원태야.
나이스. 지지 역사상.
뛴다! 뛴다! 해라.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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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가야 돼.
내가 봐도 돼.
와! 오! 야! 와, 좋다! 와!
한 명이 아 부상당해서 나갔나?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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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오케이.